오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우리 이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그이가 당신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천구백팔십구 년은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입니다. 어, 그때 그 아주 재미난 노래가 가요가 나와서 히트를 쳤습니다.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예, 앞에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 밥을 많이 먹어도 배 안 나오는 여자, 내 얘기가 재미없어도 웃어주는 여자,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 여러분 아십니까? 저만 아는 건 아니죠. <laughs> 이런 우리 변진섭 씨의 희망사항이라는 어, 노래를 고등학교 때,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요즘 말로 떼창이라 그러죠. 다 함께 이 노래를 부르면서 이런 여자를 만나야 돼 라는 노래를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어, 물론 그 제 이 가사의 노래 제목이 희망사항이죠. 제 희망사항대로 어, 저는 완벽하게 이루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아내를, 좋은 자매를 만나서 어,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저희 아내 청바지를 잘 입습니다. 그리고 먹는 거에 비하면 배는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의 우리 희망사항들이 있습니다. 일에 대한 희망사항도 여러분 있으시죠? 그리고 가정에 대한 희망사항, 그리고 자녀들에 대한 희망사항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품고 이 시대를, 이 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신앙생활할 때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바라는 바램, 희망사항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우리 가운데에 모태신앙으로 태어난 분들은 자의반 타의반으로 어렸을 때부터 교회 생활을 했지만, 커서 우리 성장해서 교회를 나오신 분들은 각각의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를 나오게 됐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이유에서 교회로, 어떤 이유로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했습니까? 힘들 때, 어려웠을 때 위로받기 위해서, 아니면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힘든 이민생활 가운데에 우리 한국 사람들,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서, 아니면 사업을 새롭게 시작하면서 잘 되는 마음의 희망을 품고, 그리고 가정의 이런저런 문제들이, 어려움들이 잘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우리는 신앙의 첫걸음, 믿음의 첫걸음, 교회를 향한 첫걸음을 우리는 뛰었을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침례 요한도 그렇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 육 개월 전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메시아의 육 개월 전에 태어나서 메시아기를 준비하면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 그를 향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그때 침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는 곧 천국, 천국을 완성하실 메시아, 그리고 천국을 인도하실 구원자가 아주 이제는 임박했다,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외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기대하고 기대하고 기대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제 그 메시아가 올 것이고 가까이 임박해 왔습니다. 그래서 삼 절을 보니까 그를 향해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침례 요한의 사명이 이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곧 자기 뒤에 오실 것이기 때문에 그는 소리가 됩니다. 어떤 소리입니까? 복된 소리입니다. 이제 메시아가 오실 것입니다. 구원자가 오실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회개하고 그 천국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그는 예수님 앞에서 외치고 곧게 했습니다. 여기서 그의 길을 곧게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울퉁불퉁한 길을, 꾸불꾸불한 길을 메시아가 잘 걸어갈 수 있도록, 그 구원자가 곧게 걸어갈 수 있도록 준비하는 사람이 바로 침례 요한의 사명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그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한 가지의 질문을 하게 되는데, 그 질문을 보면 아, 이렇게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던 사람, 그리고 마태복음 삼 장에 그가 예수님에게 침례를 줬던 사람, 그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그의 질문은 엉뚱한 질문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니까. 마태복음 삼 장만 해도 그는 메시아의 앞길을 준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삼 장에 보면 자신에게 나오는 예수님을 향해서 침례를 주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 올라가실 때 하늘이 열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그 위에 임하는 것을 본 사람입니다. 체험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겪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에게 질문하는 것은 당신이 정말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맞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소망하는, 우리가 꿈꾸고 우리가 바랬던 그 메시아가 당신이 맞습니까? 아니면 당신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내가 기다려야 됩니까? 바로 침례 요한의 질문이 이러한 질문입니다. 그는 감옥에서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하신 일들을 통해서 그의 메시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근데 그 들리던 소문에 보니까 자기가 희망하고 자기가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이 그가 원했던 모습과 약간 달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가 꿈꿨던 메시아와 다른 모습을 보이는 예수님에게 그의 제자들을 보내서 당신이 정말 그 사람이 맞습니까? 그 메시아가 맞습니까? 내가 광야에서 그 길을 준비한 그분이 맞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된 것입니다. 어, 칠월달 목장 예배 나눔지에 어, 이 내용이 본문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목장 나눔지를 보면 제가 한 달 동안 설교해야 될 내용들을 미리 간략하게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제가 이렇게 어, 나눔지에 나와 있어요. 내가 보고 싶은, 희망하고 싶은 예수님 메시아의 모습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은 메시아의 모습은 무엇인가? 우리가 바라는 예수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내가 꿈꾸는 구원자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바라고 내가 소망하는, 내가 희망하는 그 메시아 예수님의 모습과 내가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보여주신 나의 모습은 이러한 분이다. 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나는 이러한 구원자다 라는 그 차이에 대해서 어, 목장 예배 나눔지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목장 예배 나눔 가운데에 그 침례 요한이 꿈꿨던 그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께서 보여줬던 예수님의 모습이 달랐던 것처럼 실제 우리의 삶 가운데에 보여주는 예수님의 모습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것을 한번 나눠보십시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연 침례 요한이 꿈꿨던 메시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우리 신약 성경과 구약 성경 그 중간을 어, 신구약 중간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기간을 연수로는 대략 사백 년 가운데 됩니다. 그래서 이 신구약 사백 년의 기간을 하나님의 침묵의 시간, 신구약 공백기라고 중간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약시대는 하나님께서 선지자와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말씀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들을 그들은 직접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구약성경 삼십구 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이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고 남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오백팔십육 년 멸망하게 됩니다. 바벨론이 멸망한 다음에 그 바벨론보다 더 강한 나라라는 페르시아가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페르시아가 나라를 통치한 다음에 다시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그리스란 나라가 전 서유럽과 그리고 아시아를 통치하게 되죠. 그리고 결국은 로마가 또다시 패권을 잡아서 통치를 하게 됩니다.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고 그리스, 이제는 로마에 의해서 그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표현하는 그림이 바로 이 그림이에요. 고래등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물론 그들이 다시 자신의 고향에 돌아와서 자신의 땅에 살고 있지만 어느 때는 이 나라에 의해서 어느 때는 저 나라에 의해서 늘 치고 치고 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에 이 사백 년 동안 침묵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메시아를 보내주게 되실 텐데, 그 메시아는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유대인들을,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메시아가 나타나셔서 초자연적인 힘으로 그리고 능력과 위엄으로 메시아의 왕국을 세우고 저 로마를 무너뜨리고 로마, 로마를 완전히 질그리처럼 부순 다음에 왕처럼 이 새 나라를 다스릴 왕 같은 메시아를 그들은 꿈꾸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이나 제자들, 그리고 그 당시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메시아가 오면 로마를 물리치고 다윗의 때 누렸던 그 번영, 솔로몬 때 누렸던 그 왕들이 잘 세워짐을 통해서 누렸던 부귀 영화를 다시 한번 그 메시아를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질 것을 그들은 꿈꾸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런 희망사항이 침례 요한의 희망사항이었는데, 마태복음 사 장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사역은 그들이 꿈꾸고 그들이 바랬던 정치적인 메시아, 이 땅에 힘을 가진 메시아의 모습이 아닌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곧 우리가 바라는 희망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차이의 모습이 너무나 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장 예배 나눔지에 이러한 질문을 좀 드렸습니다. 성경 속의 예수님의 가르침과 현실 속에서 나의 바람이 너무나 큰 차이가 있는데 그 큰 차이들이 어떤 것인가? 곧 우리가 물질관이 있습니다. 그 물질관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물질관과 나의 물질관의 차이는 무엇인가? 사랑이라는 것, 내가 생각하는 사랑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사랑의 차이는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가 자녀들 양육할 때에 그 자녀들 양육하는 것에 어떠한 차이들이 있는지 그것을 한 가지씩 좀 나눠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의 물질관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물질관은 내 주머니에 돈이 들어와야 됩니다. 채워져야 됩니다. 내 어카운트에, 내 통장의 밸런스가 풍성하게 넘치는 것이 우리가 바라는 물질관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을 통해서 우리가 주머니에 넣고 싶고 내가 가지고 싶어하는 우리에게 전혀 다른 말씀을 주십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내가 받고 싶다면, 내가 물질을 많이 소유하고 싶다면 예수님은 반대로 내게 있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주라라는 신앙관의 차이, 물질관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사랑관, 우리의 인생을 인간관계에서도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을 저주하고 그를 향해서 불편한 마음을 갖는 게 우리의 당연한 마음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얘기하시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무엇하라? 기도하라. 우리의 사랑과는, 우리의 인간관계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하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만 사랑하라고 얘기하는데, 오히려 예수님은 반대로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너를 미워하는 자에게, 너를 헐뜯는 자에게 그를 축복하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 교육에 있어서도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이런 차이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보시고 노하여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가까이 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자녀들을 늘 가까이서 만나고 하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들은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제가 중고등학교, 중고등부 사역을 할 때 가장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시험 기간이랑 고삼 기간이었어요. 평소에 신앙생활을 잘 하던 아이들, 그리고 믿음 생활을 잘 하던 부모님임에도 불구하고 중간고사 기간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기말고사 기간이 다가오면 부모님들이 너 오늘은 교회 가지 말고 집에 남아서 공부해. 고삼 기간이 되면 당연한 겁니다. 너 이제 고삼이니까 고삼 기간 동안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공부에만 열심히 해 라고 하는 부모님들의 모습을 너무 많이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내게 가까이 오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우리는 자녀들의 성공을 위해서 아니야, 주일날 예배드리는 것보다 너의 믿음 생활하는 것보다 공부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라는 가치관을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심겨주고 있습니다. 왜 공부합니까? 왜 대학을 갑니까? 믿음을 가진 자녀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일들을 많이 하라고 우리는 공부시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세상적 가치관과 우리의 믿음의 가치관을 서로 다른 희망상을 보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곧 침례 요한은 정치적인 메시아를 요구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은 바로 구원의 메시아의 모습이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의 제자들의 질문을 들은 다음에 그 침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너는 가서 제자들에게, 침례 요한에게 이렇게 다시 이야기하라고 얘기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어떠한 일을 감당해야 되는지, 또한 어떠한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지 침례 요한의 제자들을 통해서 침례 요한에게 정답을 가르쳐 주십니다. 근데 이 얘기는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에 앞으로 오실 메시아가 있는데 그 메시아는 와서 이런 일을 하실 것이라고 이미 기록된 말씀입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십팔 절입니다. 그날에, 곧 메시아가 임하는 그날에 못 듣는 사람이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에서 맹인의 눈이 볼 것이라. 메시아가 올 때 일어나는 일들, 못 듣는 사람이, 못 읽는 사람이 빛을 보게 될 것이고 주의 말씀을 그가 듣게 될 것이다. 이사야 삼십오 장 오 절 육 절, 그때에 메시아가 임했을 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라. 그들이 읽었던 구약 성경입니다. 그들이 알고 있었던 구약 성경입니다. 그것을 인용해서 내가 구약 성경에 메시아가 오면 하리라고 하는 이 일들을 하고 있지 않느냐. 이사야 삼십오 장 오 절 육 절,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요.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이 꿈꿨던 메시아는 정치적인 메시아, 힘이 있는, 권력이 있는 그런 메시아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구약 성경에 기록된 대로 듣지 못하는 자들, 아픈 자들, 그들이 살아나는 것, 그들이 깨어나는 것, 바로 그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곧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한 다음에 오늘 마태복음 십일 장까지 여러 사역들을 하셨는데 그 사역은 이미 구약 성경에서 가르치시고 알려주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신 메시아의 모습에 완성해 나가는 모습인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고 있다는 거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왜 안 읽었겠습니까?
신구약 사역의 중간기 때 이들은 이 말씀을 읽고 읽고 또 읽었을 것입니다. 메시아가 오면 이러한 일들을 할 것이다 라는 것을 그들이 왜 몰랐겠습니까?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믿고 싶은, 내가 바라고 싶은, 내가 꿈꾸고 싶은 메시아의 모습이 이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모습을 지금 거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이신지, 어떠한 예수님이신지, 어떠한 은혜를 우리에게 이미 알려주셨지만 내가 믿고 싶은, 내가 따르고 싶은, 내가 찾고 싶은 그 메시아의 모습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우리가 찾고 있다는 겁니다. 곧 예수님의 뜻보다 내 생각, 내 희망, 내 바람이 더 우선하고 있다는 겁니다. 곧 기도하라는 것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바빠서 기도 못합니다. 예배 드리는 것 알고 있지만 전 예배 드리는 것보다 오늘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는데 저 인간만큼은 내가 사랑할 수 없습니다. 헌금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제 경제적인 상황이 더 우선입니다. 주님의 일을 충성하고 싶지만 아직은 제 마음이 아닙니다. 모이기를 힘쓰라고 했는데 모이면 부담됩니다. 가정예배 드리라고 매달마다 얘기하고 있는데 아직은 제가 못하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우리는 여전히 다른 것을 꿈꾸고 있고 여전히 다른 것을 바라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저 내 문제만 해결되고 내 직장만, 내 사업만 잘되고 내 자녀만 성공하는 것, 내가 원하는 대로만 일이 진행되는 것, 곧 침례 요한이 당신이 그이가 정말로 맞습니까? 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뜻을 나의 뜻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내 뜻을 예수님에게 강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눈먼 자가 보는 치유가 먼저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고 귀가 닫힌 우리가 영적인 눈이 띄어지고 그리고 영적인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먼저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귀로서 그 눈으로서 구원의 소식을 듣고 구원의 주님을 만나는 것이 먼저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못 걷는 자, 인생을 늘 삐딱하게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문둥병자처럼 나병 환자처럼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썩어가고 있는데 그것이 치유되고 그것이 회복되는 것이 먼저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죽은 자와 같이 희망 없이 기쁨 없이 살아가는 우리에게 희망을 품게 하는 것, 기쁨을 다시 내가 갖는 것, 그것이 먼저, 그것이 메시아로서 구원자의 모습이 먼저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에게, 침례 요한아, 너의 그 일도 중요하겠지만 회복되고 치유되고 그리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 그리고 가난한 자들에게 이 놀라운 복된 소식이 증거되는 것, 그것이 먼저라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 제자들에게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전하라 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매우 의미심장한 말씀을 그 뒤에 이어서 합니다. 육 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냥 그렇게 전하면 되는데 그 말 끝에 내가 전하는 이 말을 듣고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라는 말을 덧붙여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실족한다라는 것은 스캔달리조라는 헬라어입니다. 이것은 나중에 스캔들, 스캔달, 여러분 스캔들 뭐 이런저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이 스캔달의 뜻은 단순히 어, 추한 소문 정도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원어적인 의미는 어떤 사람을 죄에 빠지게 하거나 믿음을 포기하게 하는 것, 의심하거나 화를 내거나 쇼크를 받는 것, 이런 것이 스캔달, 스캔달리조의 뜻입니다. 이제 침례 요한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들은 다음에 예수님의 가르침과 자신의 바람이 아, 달랐구나 라는 것 때문에 침례 요한아, 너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원한다. 너의 꿈꿨던 메시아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고 내가 너에게 보여준 모습이 이런 모습이라 할지라도 이 다름 때문에 네가 실족하지 않기를 원한다. 실족한다는 것은 걸려 넘어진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네가 믿음으로 잘 지켜왔던 것처럼 그 믿음을 굳건하게 지키라라는 당부의 말씀을 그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침례 요한은 자신의 바람인 정치적이고 그리고 로마 해방의 선봉에 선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라 나는 여전히 나의 길을 걸어갈 것이다, 나의 믿음의 길을 걸어갈 것이다 라는 그 예수님의 들을 소식을 듣고 그는 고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침례 요한은 지금 감옥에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침례 요한이 감옥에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마가복음 육 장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 안티파스라는 분봉왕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한 부분을 다스리는 왕이 있었는데 그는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동생이 헤로디아와 이혼하자 자기의 본부인과 딸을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의 본부인을 버린 다음에 동생의 아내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구약 성경은 친동생이 살아있을 때 그 친동생의 아내와 결혼하는 것은 간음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왕이 그 짓을 했기 때문에 아무 말도 못하고 침묵하고 있었을 때에 침례 요한이 당당하게 가서 당신이 죄졌습니다. 당신은 간음죄졌습니다. 당신 하나님 앞에 회개하십시오라고 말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빌미가 되어서 침례 요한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믿음의 소신과 믿음의 확신과 믿음의 행동 때문에 침례 요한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근데 정작 메시아로 믿었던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저런 나쁜 왕을, 저런 못된 왕을 가만 내버려두는 그 예수님. 침례 요한에는 분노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쉬움도 서운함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께서 나의 이 말을 듣고 실족하지 말라라고 예수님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바람대로, 여러분이 희망사항하는 대로, 여러분이 꿈꾸는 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싶은데, 이렇게 일이 진행돼야 되는데 자꾸 반대로 일이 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꿈꾸는 것은 이런 좋은 꿈을 꾸고 있는데 되어지는 현실은 아픈 현실만 되어가고 있는데, 기도를 하지만, 내가 여전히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내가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고 하고 있지만 좀처럼, 좀처럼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직은 나로 인하여 실족하지 말라. 아직은 나로 인하여 네가 꿈꾸고 내가 바라는 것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넘어지지 말라. 그것 때문에 너가 속상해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침례 요한과 같이 급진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던 예수님의 제자가 한 명 더 있었습니다. 그는 가룟 유다입니다. 그는 자신의 스승인 예수님을 따라가고 삼 년 동안 함께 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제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기가 꿈꾸었던 메시아의 모습, 자기가 원했던 스승의 모습이 정반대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자신이 원했던 모습과 예수님의 모습이 다르자 그는 실족하게 됩니다. 그의 믿음은 상처받게 됩니다. 그는 믿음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실족함을 통해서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 넘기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직은 여러분이 바라는 대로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인가를 이루지 않는다 할지라도 실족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것보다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것이, 여러분에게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은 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지금 당장 이것을 내가 원합니다. 이것을 내게 주세요 라고 우리는 기도하고 싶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은 아니다. 너에게 먼저 있어야 될 것은 이것이라. 너에게 먼저 이루어져야 될 일들은 이것이라고 우리를 전혀 다른 길로 인도하시더라도 여러분 실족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대로 길을 길이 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넘어지시기, 넘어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설교 전에 마지막에 했던 찬송이 바로 이런 가사죠. 하나님은 너를 만드시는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위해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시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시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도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로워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여러분보다 여러분을 더 잘 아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보다 더 잘 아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실족하지 마시고 그의 생각과 그의 뜻을 헤아리며 내 믿음과 주님의 믿음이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한 믿음, 한 뜻, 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하나 되길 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 먼저 있어야 될 것, 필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다. 오늘 나의 희망을 그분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뜻과 그분의 말씀대로 실족하지 않고 순종하여 믿음의 큰 은혜를 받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합니다. 나의 희망을 내려놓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그 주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원하는 길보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들은 말씀 생각하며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